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영원토록 살리라.
샬롬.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사십칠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야곱이 애굽 땅에 십칠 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백사십칠 세라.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움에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넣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요셉이 이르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아멘. 샬롬. 예, 오늘 말씀은 야곱의 마지막 십칠 년을 그리고 있습니다. 야곱은 이제 애굽 땅에서 십칠 년을 거주했습니다. 그리고 열조에게로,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가 됐습니다. 그때 야곱이 소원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원을 요셉에게 청원하는데 바로 조상의 묘지에 묻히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그 야곱의 소원과 그 소원을 지키기로 하는 요셉의 맹세, 그리고 이 십칠 년이라는 시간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십칠 년이라는 시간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 창세기 삼십칠 장 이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십칠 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네. 야곱의 족보는 삼십오 장에 사실은 야곱의 아들들의 명단이 나옵니다. 그런데 창세기에서는 이 족보라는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데 단순히 아들 명단이 족보가 아닌 것이죠. 오늘 말씀 보면 삼십칠 장 이 절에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십칠 세의 소년으로서 요셉이 열일곱 살 소년이었다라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요셉이 아버지에게 돌봄을 받은 기간이 십칠 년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형들에 의해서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게 됩니다. 제가 지난 수요일에 이 요셉의 형통에 대해서 아침 묵상 때 함께 나눴는데요. 요셉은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래서 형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종으로 팔려갈 때도 형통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에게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을 때도 여호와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고 형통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셉은 그 나이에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고 형통할 수 있는 신앙의 기본기를 갖췄습니다. 바로 열일곱 살, 십칠 년 동안 갖춘 것이죠. 오늘 말씀 전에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을 보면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나의 나그네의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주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그리고 야곱이 이제 백삼십 살이 되었을 때 애굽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칠 년이 지나서 백사십칠 살이 되었습니다. 야곱이 요셉을 십칠 년간 보살폈던 것처럼 이제는 요셉이 야곱을 십칠 년간 극진히 보살피게 되죠. 그러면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얻을 것이 무엇일까요? 부모가 자녀를 독립할 수 있을 때까지 보살핀 것처럼 자녀는 부모가 스스로 자립할 수 없는 나이가 되었을 때 보살펴야 한다는 어떤 윤리적인 효도를 말하는 것일까요? 물론 이런 접근과 적용도 필요하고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바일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어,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단순히 십칠 년이라는 기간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요셉의 어린 시절 십칠 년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일과 성취된 일, 그리고 야곱의 마지막 십칠 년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일과 성취되는 일을 우리가 바라봐야 합니다. 즉 하나님의 구원 역사 안에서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것이죠. 요셉이 열일곱 살 때 꾸었던 꿈은 이렇습니다. 형들의 볏단이 자신의 볏단에게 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자신에게 엎드려 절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창세기 삼십칠 장 십일 절을 보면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 있습니다. 아버지는, 야곱은 십칠 년의 끝에 이 요셉의 꿈을 잘 간직해 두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서 하실 일들을 신뢰했습니다. 그런데 그러자마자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요셉의 형들에게 요셉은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어떻게 알고 있죠? 야곱이 알기로는 요셉은 들짐승에게 찢겨 죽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처음 보면은 이제 아, 생육하고 번성하게 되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애굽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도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셨고, 노아에게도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셨고, 야곱에게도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창세기 삼십오 장 십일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야곱에게 하신 그 하나님의 명령이 누구에 의해서 성취됩니까? 바로 요셉에 의해서 성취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십칠 년간 야곱의 신앙교육을 잘 이어받은 요셉이 하나님의 역사하신 가운데 자신의 꿈을 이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종으로 팔려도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죄를 받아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습을 보게 되고, 또 그러한 신앙의 자세가 종국에는 결국에는 하나님의 약속과 명령을 성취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꼭 그리스도께서 종의 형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시는 모든 모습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그리고 구약에서 있었던 그 모든 언약을 성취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그런 것과 비슷한 놀라운 장면이죠. 요셉의 어린 시절 이 십칠 년의 야곱의 신앙교육으로 이것이 성취되었다면, 오늘 야곱이 자신의 인생 말년 십칠 년 동안 요셉에게 또 다른 하나님의 약속을 상기시키고 또 다른 신앙교육을 시키는 것입니다. 이곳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 애굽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만이 하나님의 약속이 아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야 된다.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땅이 있다. 가나안으로 돌아가야 된다. 그러니 부디 나를 조상의 묘지, 가나안에 있는 조상의 묘지에 장사해 다오. 이렇게 야곱이 요셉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은 이에 맹세하고 야곱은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이제 야곱은 죽고 약속의 땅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훗날 이 야곱의 마지막 십칠 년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약속의 땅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 맹세가 확인되고 나서야 야곱은 요셉의 아들들과 자신의 아들들에게 유언을 남기고 축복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 삶에 잘 적용해 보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노후 준비를 합니다. 노후 대책을 세우지요. 그런데 오늘 야곱은 노후 준비와 노후 대책이 아니라 사후 준비를 하고 사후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 그 이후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교육이 그래야만 합니다. 노후 대책은 웰빙의 상징이죠. 우리가 어쩌면 자녀들에게 웰빙만 가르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잘 먹고 잘 살고 생육하고 번성하면 끝이다. 그런데 노후 대책이 아니라 사후 대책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죽고 마지막 날 믿음의 조상 공동체에 들어갈 준비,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는가? 약속의 땅 가나안을 바라보고 있는가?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있는가? 하나님의 약속이 내 인생의 최고 목적이 되고 있는지 점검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됩니다. 야곱이 요셉을 어떠한 고난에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신앙을 갖게 하는데 십칠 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겉보기에는 요셉이 야곱을 십칠 년간 모신 것 같지만 요셉으로 하여금 다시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게 하고 믿음의 조상 공동체, 언약의 공동체로 들어가는 것을 사모하게 하는데 십칠 년이 걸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부모에게 신앙을 전수받고 가르치고 이러한 신앙 전수의 장이 반드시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셉이 어떠한 고난도 이겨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신앙에 십칠 년 걸렸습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라는 가장 크고 강한 나라의 가장 높은 자리라는 것에 연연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의 약속의 땅과 하나님의 약속의 공동체를 바라보게 하는데 다시 십칠 년의 신앙교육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가르치고 무엇을 배우고 있는지 우리가 점검하기 원합니다. 다른 모든 것을 떠나서 주의 말씀 따라서 배우고 주의 말씀 따라서 가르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노고 기도는 울산 복음화 분립개척을 위하여 예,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기도하실 때 우리 담임 목사님의 건강회복과 치료 중에 있는 식구들의 치료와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코로나가 빨리 극복되어서 모두가 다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주님과 깊이 교통하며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기도하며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